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TV기자 카앤모빌리티의 TV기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원이 다른 전기차 관련 소식을 한번 전해드릴까 합니다. 왜 차원이 다르다라고 표현을 했냐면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전기차는 지구에서 운행하는 용도가 아닌 달에서 주행하기 위한 차이기 때문입니다. 토요타를 대표하는 차인 랜드크루저 디자인 언어를 계승하면서 확실한 정체성과 매력을 지녔는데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오프로드에 최적화된 토요타의 전기차 컨셉트 모델 BLC는 어떤 녀석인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콘셉트카의 이름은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BLC입니다. 뜻을 풀어보면 베이비 루나 크루저라고 부르는데요. 말 그대로 달나라에서 주행할 수 있는 아담한 크기의 크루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TV기자가 아직 출시도 되지 않고 또 단지 콘셉트에 불과한 이 차를 주목하게 된 이유가 있었는데요. 70년 넘게 헤리티지를 이어온 toyota cruiser 모델이 미래에도 계속 존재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도 정체성을 완벽히 살리면서 누가 봐도 크루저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했는데요. 누군가는 식상하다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브랜드의 혼을 계속 지켜나가는 모습에서 토요타의 저력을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BLC는 딱 봐도 높은 최저 지상고를 갖추고 박스형 실내 공간을 확보한 채 펑크가 나지 않는 런플랫 타이어를 장착한 지극히 단순한 모습을 지녔습니다. 전면에 커다란 가로로 긴 LED는 전방 시야를 확보했고요. 측면과 후면의 사이드 가니쉬는 악조건에서도 탑승자의 안전을 책임져 줄 것만 같습니다. 실내는 더 획기적인데요. 일단 핸들이 없는 데다 조종간을 잡는 형태이기 때문에 운전석 개념이 약해졌고요. 대시보드를 가득 메운 디스플레이는 어려운 길도 알아서 척척 안내해주면서 주행에 적극적으로 개입합니다. 즉 탑승자는 주행과 관련해서 크게 할 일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뒷좌석은 경우에 따라서 접었다 폈다 하면서 활용도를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콘셉트 모델답게 상상의 나래를 왕창 펼쳐서 그렇지 실제 구현 가능한 기술만 적용해서 출시한다면 인기 좀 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기차 대부분이 도심형에 집중하는 것과 달리 극한의 오프로드를 배경으로 제작된 점도 희소성을 지니는 요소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자동차를 양산하는 기업 이미지에서 벗어나 장인 정신을 담은 색다른 경험을 제공하고 있다는 점에서 국내 자동차 기업들도 분명 배울 점이 있겠구나 하는 생각도 갖게 됐습니다.
아직까지 전기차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는 토요타이지만 앞으로의 행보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토요타는 새로운 모델을 개발하기보다는 기존에 잘하고 있는 모델을 개선해서 전기차 시장으로의 진입장벽을 확 낮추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크루저 EV가 대표적인데요. 디자인 완성도도 높고 호불호가 적은 오프로드형 SUV다 보니 출시 이후 기대감이 벌써부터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전기차와 관련한 다양한 소식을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TV기자의 EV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